맨날 강예진 기다리는 인생이.
진짜.
이리만 또 안 다이.
맞네.
왜?
우리 다 약간 어.
어. 와,
그니까 제일 못 참는 녀석이.
아, 이렇게 네 개? 내 자매잖아.
어. 우와. 감사합니다.
보이겠지? 조금만 돌려줄게.
야하. 국물도 맛있던데? 뭐야, 그냥 다 따라버리게? 아.
고급진 자매.
감사합니다.
한옥마을에 갈 거예요. 한옥마을에 갔다가
존맛.
듣고 계신가요?
안 듣네.
<laughs>
존맛, 존맛네.
한옥마을 갔다가 카페 갔다가
한옥마을 갔다가 아니 아니 한옥마을 갔다가 숙소를 갔다가 카페가 멀어.
아, 아까는 카페, 아까는 카페 먼저라며 방금은.
숙소 갔다 했어.
아, 내 귀가 먹었구나. 쏘리. <laughs> 아, 날씨.
하나 팔 왜 그래?
팔? 보이죠? 저 인파?
음파, 음파. 음파, 음파.
얼마?
깡칼진 강아지가 있네. 엄마야. 뭐야 너?
좀 더울 것 같긴 해.
일단 들어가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거의 그 비 왔을 때 강미진 등짝 수준인데.
아, 미친 거 아니야? 네가 방이나 챙기라 임마.
우와, 완전 귀엽다.
안 왔나 김 왔나.
와우. 뭐야?
근데 침대가 어떻게 되어 있어? 진짜?
나 생각보다 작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작네. 이불 어디다 깔고 어디다 자지?
에어컨 만땅으로 틀어주셨나요?
네, 파워 냉방했어요. 어머, 이런, 이런 노래였네.
이런 노래가.
킹보이.
응.
킹, 킹, 킹 받아. 아씨, 킹 받아.
진짜 그거 해줘. 기역, 니은 댄스를 쳐보아요. 니 잘할 것 같아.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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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책, 책, 촉, 책, 책, 촉.
양말 뭐야?
하나, 둘, 셋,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네.
와, 여기 진짜 셀프 스튜디오 같다.
응, 마음에 들어. 우와.
아, 들어가세요.
독의 독이. 나 무슨 독인데 나 아직 모르는데. 이 반지에 뭐 낀 거야? 그러게 뭐가 꼈네. 짠. 짠. 짜잔.
아, 아니네.
끝. 아, 이제 필요 없어.
막걸리 단맛이 다 있잖아요. 그 인공감미료라고 첨가물 넣거든요.
네.
얘는 그런 인위적인 거 다 빼고 만들어서 건강에도 좋고 숙취가 따로 없어요. 그 대신에 단맛이 하나도 없거든요.
음.
와인으로 생각하면 드라이 와인 생각하고 드시면 좋아요.
많이 마셔도 숙취 없어요, 얘는?
네, 많이 먹어도 저도 두세 병씩 먹는데 숙취 하나도 없더라고요.
우와. 우와, 무형문화재.
아, 예. 우와, 대박.
쩔잖아. 어. 아유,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같아.
알고 보면. <laughs> 어때, 네 번째 입은?
아깝다. 왜 쓰지 이제?
<laughs>
아니, 세 번째 입까지 맛있었어.
자, 브리핑.
아, 크게 불러야 돼. 진짜 크게 불러야 되나 봐.
<laughs> 야, 일정 브리핑 하신.
누구를 위한 브리핑인가?
아, 오케이, 말해봐.
내일 브리핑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아, 근데 고민인 게.
고민하지 마.
고민 고민하지 마. 깔. 말해 yes.
고민인 게.
말해, 솔로.
말 안 할래.
정말로, 정말?
오키도키요. 아, 브리핑 해주세요.
아니, 어.
우와, 감사합니다.
어, 대박이다.
대박.
왜 이렇게 먹이 주실 건가요?
저희 진짜 하나라도 해치운 게 없는데요.
거울 있어. 거울 있어. 눈이 너무 아파. <laughs>
좋더라, 진짜.
맞아. 잘 갔쥬?
좋아.
점수 키고.
오케이.
어, 갑니다. 시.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아, 중간에 아까 전화 온 거라. 아, 그때부터 막 살짝 가슴이 떨렸거든. <laughs>
아, 오디션 보냐고.
야, 이거 취소해야 돼.
빰빠라바람 빰빰.
아, 떨려. 와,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려?
얼굴 나온다. 구십육 점.
두근두근. 아! 꼴찌 꼴찌.
네.
Congratulations. 똥 철없대.
서럽대.
이 새끼.
확정이다. 침대 확정.
과연 이순의 룸메이트는?
또 구십팔일 것 같은데?
와!
빨리 약간 빨리 거.
이렇게 잘. 와!
몇 점이었어?
와!
우리 침대 잘게요.
음, 난 침대에서 자고 싶은 게 아니랄까? 이기고 싶어. 나.
아, 우리 세 명이 다 이기고 유지해서. 아, 내가 졌다.
아, 니네 무표정으로 사진 찍게.
누군지 모르겠네. 여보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어. 일단 우리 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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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행이다. 윤현영 일 등이었으면 나 진짜 개짜증.
어, 나도 싫었을 것 같아. 네, 그게 싫어. 입안에 남는 느낌이 싫어서. 어.
그 가루가 날리는
소스야 맛있지. 소스는 맛있지만 굳이 돈을 주고 굳이 황태포를 사 먹는. 어, 너 네가 보니까 안 그러네.
리듬타.
하나, 둘, 셋, 질려. 아, 모임 모임.
내가, 내가 즐거운 여행을 위하, 아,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하면 즐려.
아, 아, 그래, 다시 다시.
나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즐려.
진짜 영혼 없다.
아.
바로 마시게?
아니 그래 어.
와우.
아니 그래가지고 그 윤은혜 그 어, 안 자는 거야?
어, 안 자는 거야? 정말?
근데 그 잠옷이 어떻게 저렇게 잘 어울려?
우와, 야, 니 바게트 먹을 거야? 아니? 그러면 지코만 먹어야겠네.
오렌지 깎아줄까? 발라줄까? 빵에 잼 발라줄까?
야, 그거 맛있겠다.
왜 저래? 야야 파워에드 한 잔 줄까? 아니 야 파워에드랑 술 섞어줄까? 맛있을 것 같아.
야, 근데 양치 해버려가지고. 양치 왜 하는 건 줄 알아? 다시 새로운 맛을 느끼기 위해 fresh 오렌지.
내가 네 양치 시켜줄게. 앉아.
뭘 양치?
술 안 먹을 거면 마이크 좀 훔쳐와줄래?
아니, 밥을 사 먹어.
마이크 여기 있잖아. 아니 아니 이거 부족함.
이거 에코가 돼. 아.
야, 니 먹으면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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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 그래서 얘가 진짜 칭찬 많이 받더라. 노래 진짜.
아, 카메스 누구 거냐 이거?
뭐? 먹을 거야?
카멕스. 내 거, 내 거.
먹으려고? 야, 그거 발랐으면 니 먹어야 돼.
발랐어.
어.
아, 잘생겼, 진짜 잘생겼는데? 아, 너무 잘생겼는데?
야, 이 침대 쏜다! 야! 야!
딱 걸렸다니.
야, 니 얼음 공주한테 뒤지고 싶나?
아, 밑에 잘 거다. 밑에 지금 거의 다 방금 불러.
하지마, 딱 봐도 자려고 품 잡고 있더만.
야, 진짜 잘한다.
야. 야, 빡치게 하지 말고 술 먹을래, 나올래, 어떨래? 술 먹을래, 밑에 잘래?
아, 잘 거다, 여기서.
어?
밑에 잘 거다. 밑에 내려갈 거다.
야, 근데 이러고 잔디?
그러니까 그럼 미안해서 또 못 깨운다, 얘가.
엥? 왜 미안한데?
거짓말하지 마라, 니가 안 미안한
니 뺨 때릴 수 있잖아.
때릴 건데.
예? 야, 잘했어, 진짜. 야, 너 수련회 왔나?
야, 니 결국 내려갔네.
야, 야, 수련회 왔나?
야, 근데 우리 뭐 짠 거 아닌데 우리 의자 그러니까.
냠. 오늘 진짜 다 하얗네.
다 하얗다 오늘.
오늘은 눈치 게임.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우와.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더럽냐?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나 잘 찍은 것 같아.
잘 찍었어. 그럼 내가 아무것도 안 하기.
추억은 근데 비슷한 것 같아, 다들.
맞지?
어.
음, 김한나는 어떤, 왜 이렇게 썼는지 알 것 같아.
나는 말의 뭔지를 거짓말이라 생각했어.
응.
그래서 거짓말을 안 하고 솔직해지려면 자신의 감정과 생각에 솔직해지는 것. 이렇게 생각했어.
말에 먼지가, 말이 여기 있으면은 먼지가 불필요하게 들러붙어 있는 것들?
음,
만약에 말차야들을 말해야 되는데 이걸 설명하려면은 빙빙빙 돌려서 약간 얘가 주인공인데 얘를 감추려고 계속 붙이는
음,
포장해주는 것처럼.
꾸민 말들을 일부러 넣게 되는 것들 있잖아.
맞아.
약간 돌려 말하느라 할 때.
나 처음에 그 생각했어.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원점인지도 모른단 말이지. 그런 걸 덜어내려면은 이렇게 해야 한다.
음,
여러 번 생각하고 곱씹어보고 다른 방향에서도 떠올려보고 대화 감정에 쉬는 시간을 충분히 주면 다른 건 다 없어지고 온전한 말만 남음.
말이 복잡할 땐 책 읽어라, 친구들아.
<laughs> 결국 혼나는데요?
끝났음?
왜 오래되고 잘 안 보는 것들에 먼지가 쌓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말의 먼지를 털어내는 것도 내가 좀 하고 싶었던 거나 뭔가 말하고 싶었는데 캐캐 묵어있던 말들을 좀 꺼내보자 이런 걸로 해석해.
음,
나는 말의 문제를 그냥 말로 내가 상처받은 일? 만약에 말로 내가 상처를 받았어.
아,
그럼 그걸 내가 어떻게 해결할 건지 털어낼 건지 이렇게 해서.
털어낼 건지. 우와. 완전 다르게 해야 되네.
그러게.
해석을 전부 다 다르게 했다.
한유진.
아, 왜 이렇게 웃겨?
제 눈알 움직이는 거 봐. 웃음 참는 거 혼자서 웃음 참는 게 너무 웃겨.